지금 이 순간 당신이 알고 있던 하이브리드 SUV 기준이 완전히 바뀔 준비가 됐습니다. 조용하지만 강력하고 럭셔리하지만 미래적인 한 대. 오늘 Auto Speed Vibes에서는 공식적으로 공개된 완전 신형 2026 렉서스 RX 하이브리드를 깊이 있게 만나봅니다. 이 차를 끝까지 보면 왜 전세계 프리미엄 SUV 시장이 다시 한번 술렁이고 있는지 바로 이해하게 될 겁니다. 2026년형 렉서스 RX 하이브리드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Next Generation이라는 말이 정확히 어울리는 진화의 결과물입니다. 렉서스가 수십 년간 쌓아온 하이브리드 기술, 정숙성, 내구성, 그리고 고급스러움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모델이죠. 첫인상부터 확실합니다. 기존 RX 우아한 이미지에 더해 훨씬 날렵하고 미래적인 디자인 언어가 적용됐습니다. 전면부는 더 슬림해진 스핀들 그릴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낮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렉서스 특유의 L자형 주간주행 등은 더욱 선명해졌고 전체적인 인상은 고급 세단과 퍼포먼스 SUV 위 중간 지점에 정확히 자리 잡았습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차체 비율의 변화가 바로 느껴집니다. 휠베이스가 늘어나면서 안정감이 한층 강화됐고 roofline은 쿠페형 SUV처럼 부드럽게 떨어지며 공기저항을 최소화합니다. 2026 RX 하이브리드는 단순히 예쁜 차가 아니라 효율을 계산해 디자인된 차라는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후면부에서는 일자형 LED tail lamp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밤에 보면 렉서스라는 브랜드를 굳이 보지 않아도 RX라는 걸 바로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시그니처가 확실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렉서스가 왜 조용한 럭셔리 대명사인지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됩니다. 2026 RX 하이브리드의 실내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미니멀하면서도 기술 중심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어 조작이 직관적이고 물리 버튼을 최소화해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 하지만 중요한 기능은 여전히 버튼으로 남겨두어 운전 중 시선을 오래 떼지 않아도 되는 점이 렉서스다운 배려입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 방식으로 바뀌었고 주행 모드에 따라 그래픽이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에코 모드에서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에너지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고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RPM과 파워 게이지가 강조되며 운전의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고 고급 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프리미엄 브랜드의 정체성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공간 활용성 역시 RX 하이브리드의 강점입니다. 뒷좌석 legroom은 이전보다 여유로워졌고 패밀리 SUV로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넉넉해 일상은 물론 장거리 여행이나 레저 활동에도 잘 어울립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임에도 배터리 배치가 효율적으로 이뤄져 적재 공간 손실이 거의 없다는 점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2026 렉서스 RX 하이브리드는 최신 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해 이전보다 더 강력하면서도 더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은 부드럽게 작동하며 출발 시에는 거의 전기차처럼 조용하게 움직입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터의 비중이 높아 연료 소비를 크게 줄여주고 고속도로에서는 엔진과 모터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안정적인 가속을 제공합니다. 가속 성능은 하이브리드라는 사실을 잊게 만들 정도로 충분합니다. 특히 중저속 구간에서의 반응은 즉각적이며 추월이나 합류 상황에서도 전혀 답답함이 없습니다. 동시에 렉서스 특유의 정숙성은 여전히 살아있어 고속주행 중에도 실내는 매우 조용합니다. 노면 소음과 바람 소음이 철저히 차단되어 마치 한 단계 위의 세그먼트 차량을 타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 기술 역시 대폭 강화됐습니다. 2026 RX 하이브리드에는 최신 렉서스 세이프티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전방 충돌 방지, 차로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등 다양한 기능이 운전자를 지원합니다. 특히 반자율 주행 기능은 고속도로에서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장거리 운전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이 모든 기능이 자연스럽게 작동해 운전자를 방해하지 않는다는 점이 렉서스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연비 측면에서도 2026 RX 하이브리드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도심과 고속도로를 아우르는 실주행 연비는 동급 럭셔리 SUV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하며 연료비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친환경을 고려하는 소비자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유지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오너에게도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2026 렉서스 RX 하이브리드는 단순히 새로운 차가 아니라 앞으로의 럭셔리 SUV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전기차로 완전히 넘어가기 전 단계에서 하이브리드가 얼마나 완성도 높은 해답이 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움, 정숙성, 효율, 그리고 신뢰성까지 모두 갖춘 이 모델은 패밀리카를 찾는 사람부터 프리미엄 SUV를 원하는 사람까지 폭넓은 만족을 줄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조용하면서도 힘있고 유지비 부담은 줄이면서도 브랜드 가치와 품격을 포기하고 싶지 않다면 2026 렉서스 RX 하이브리드는 분명히 리스트의 최상단에 올라가야 할 차입니다. 오늘 Auto Speed Vibes에서 소개한 이 모델이 여러분의 다음 차 선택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는 계속해서 전해드릴 테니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